예, 오늘 말씀은 시편 112편입니다. 시편 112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누릴 복락, 이렇게 제목을 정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어떤 복을 누리는지, 어떤 복을 받고 살게 되는지를 쭉 이어서 설명해 주는데, 이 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자가 누군지 배경이 어떤 건지 안 적혔기 때문에 작자미상이기 때문에 누군지는 알 수 없어요. 그렇지만은 111편을 지은 시인이 112편을 지었다라고 추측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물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은 그 형식이 너무나 똑같아. 111편도 할렐루야에서 할렐루야가 이제 제목처럼 표제처럼 이게 써놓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답관체라 그러죠. 그 알파벳 순서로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이렇게 쭉 1절, 2절부터 8절까지 두 행씩 이렇게 해가지고 알파벳 나가다가 9절, 10절에는 세 행씩 해가지고 22자를 맞췄어요. 똑같이 112편도 똑같은 형태입니다. 형태고 그 내용도 11편하고 12편하고 연결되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놀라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인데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어떤 복을 누릴 것인지 그것을 노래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간단간단하게 얘기하면서 1절부터 8절까지는 두 행씩 해가지고 영어를 비유를 든다면 A, B, C, D, E, F 이렇게 나가다가 9절 10절에는 세 행씩 해가지고 히브리어 알파벳이 22자이기 때문에 22자로 맞췄어요. 그래서 외우기 쉽고 잘 익혀질 수 있는 그러한 예배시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지은 시인데 111편과 112편이 그래서 같은 저자가 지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하는 것입니다. 112편도 마찬가지로 할렐루야가 표제처럼 돼 있어요. 할렐루야 써놓고 그 밑에 이제 알렙부터 이렇게 나가는 거죠. 알렙베드, 기물, 내가 하도 배운 지 오래돼가지고 다 잊어버렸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 <clears throat> 행을 이렇게 한 절당 두 행씩 이렇게 쭉 적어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영원히 있으리로다 해서, 그러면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럼 어떤 복을 누릴 것인가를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시를 쓴 것 같아요.
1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당연히 복이 있죠. 어떤 복이 있냐면 2절입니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그래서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해지고 번성하고 또 이렇게 이게 뭐 아주 복을 누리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대가 고생을 했다 할지라도 기도의 눈물의 기도를 뿌려놓고 기도의 씨앗을 뿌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선한 씨앗을 뿌리고 했을 때에 그 후손이 또 풍성하게 또 아주 강성하고 복을 누리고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coughs> 뭐 이렇게 예화 중에 들은 얘기고 뭐 써본 지 오래돼서 정확하게 뭐 잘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미국의 어느 시대 때 어떤 두 친구가 있었는데 한 친구는 교회로 향해 가고 주일날 나는 교회로 가야겠다 하고 가고 한 친구는 에이 무슨 교회를 가냐 오늘도 술 마셔야지 하고 술집으로 가고 향해서 두 발걸음 나누어서 갔는데 그 사람의 결말도 마찬가지고 결말도 물론 아 그게 그거구나. 그래서 이제 그 뭐 사형수가 되어서 사형 집행을 앞두고 있는데 그 교회로 향해 갔던 그 친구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당선돼가지고 취임식하는 그날 자기는 사형장으로 가야 하는 그런 운명이 있다. 뭐 이런 예화도 있고 또 어떤 뭐 목사님과 어떤 뭐 술집 사장님이라 해야 되나 했던 그 사람의 그 일생을 그리고 그 후손을 몇 년 동안 그 뭐 수십 년, 한 100년간 후손을 살펴보니까 뭐 너무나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의 후손들은 그 하나님 말씀 잘 듣고 그래서 말 잘 지키고 한 사람들은 뭐 나온 사람이 뭐 목사 직분을 가진 사람들이 뭐 거의 50%고 나머지는 장관 뭐 심지어는 대통령까지도 있고 뭐 이런 아주 고위급의 판사고 장관이고 뭐 의사고 이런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굉장히 권위 있는 이런 후손들이 많고 많고 수도 더 많고 그 술집 사장 하던 분은 뭐 돈은 그 당시는 좀 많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후손들이 다 술주정뱅이고 범법자고 전과자고 또 뭐 이런 뭐 숫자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이런 결과를 또 이렇게 뭐 통계를 내놓은 것이 있다고 그래요. 뭐 누군지는 제가 뭐 정확하게 찾아보지 않았고 하도 오래 오래 전에 써먹던 그러한 예화라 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은 잘 안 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그 후손이 너무나 극명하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분명하게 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후손의 복이 있을 것이다. 이것도 가장 큰 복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복이고 갈망하는 복이고, 그래서 후손이 있기를 바라고, 또 특히 이제 독자 대를 이을 그런 아들을 찾고 하는 그러한 습성들이 다 있는데, 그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는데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게 된다는 거죠. 정작 정직자의 후대가 당연히 복을 누리고 산다는 것입니다. 3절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그래서 그 후대가 풍성해지고 강성해질 뿐만 아니라 부요함과 또 재물도 그 집에 늘 있어진다는 거예요. 풍성해지고 풍족해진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적인 복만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물질적이고 육신적인 복도 하나님께서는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물론 재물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재물에 목매고 재물을 목적으로 살고 재물을 하나님처럼 떠받들어 살고 이러한 자들은 돈은 좀 벌지 모르겠지만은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아니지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도 주셔요. 영적인 복만 주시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들이 오히려 더 부강하게 되고, 또 개인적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라적으로 볼 때도 기독교가 들어가고 종교의 자유가 이렇게 보장되는 나라. 그래서 성교의 자유가 있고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아무런 방해 요소가 없고 그것을 못하게 막고 이런 제도가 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을 증거하는데 방해하지 않는 나라들은 다 부강하게 잘 살아요. 근데 무슨 자기들의 종교라 해가지고 종교 정해놓고 국교를 정해놓고 그거 아니면 다 잡아 죽이고 다 추방하고 이렇게 종교의 자유를 안 주는 그런 사회는 가난하게 살아요. 그리고 북한은 가장 심하죠. 김일성을 하나님으로 여겨놓고 김일성 유일 종교 그것도 성경을 따라 한다고 유일 종교를 하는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돼요? 완전히 지옥을 이루고 있지요. 하나님도 아닌 자가 하나님 역할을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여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하나님의 의가 영원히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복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의가 있는 것. 4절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그래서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이라는 얘기는 어두움이라는 얘기죠. 고난과 역경을 얘기하는 것이고 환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빛이 있고, 빛이 있다는 얘기는 소망이 있다는 거죠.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고 역경이 있고 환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그냥 포기하고 절망하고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빛을 바라보고 소망을 보고 생명을 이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늘 어질고 자비하고 의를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내를 나타내 보이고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고 자비를 베풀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5절입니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그래서 은혜를 베풀고 꾸이는 자, 그래서 꾸이는 자는 돈 빌려준다는 얘기잖아요. 돈뿐만 아니라 필요한 것을 이렇게 빌려주는데 이자놀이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내가 살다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은 내 형제 중에 어려워가지고 일어서기 힘들고 할 때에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이자 따지지 않고. 물론 그냥 줄 수도 있지만은 그냥 주면은 또 이게 나태해지니까 일어나서 성공해서 갚을 수 있을 때 꼭 갚으세요 하고 빌려준다는 거예요. 부담 주지 않고. 고리 대금 해가지고 한 달에 몇 프로 해가지고 막 또 꼬박꼬박 이자 받고, 그래서 못 받으면 그냥 가진 거 다 뺏어버리고 이런 고리 대금업자처럼 악독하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은혜를 베풀어주고 그 사람에게 은혜, 하나님께서 받은 그 은혜를 베풀고 나눠주고 또 필요한 것을 빌려줄 줄 아는, 나눠줄 줄 아는, 그래서 그 사람이 일어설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그 지혜를 이렇게 실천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렇게 꾸어가는 사람이 상습이고 상습적이고 그냥 자기는 일 하나도 안 하고 무조건 빌려가지고 저 사람은 돈 안 갚아도 뭐라고 안 하니까 가면 돈 줘. 그래서 그 돈 가지고 다 막 쓰고, 그런 사람에게는 계속 주면 안 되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주고 꾸어주기도 하고 이런 자들은 다 잘 되고 설령 그 내가 빌려준 그 돈을 내가 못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셔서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해주기 때문에 잘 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그래서 공평하게 공의를 따라 가지고 모든 일을 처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 공의를 따라서 일을 처리하는 것이지 내 감정에 따라 가지고 내 욕심에 따라 가지고 일 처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기준에서 그것을 실천하는 실천할 수 있도록 실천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은혜도 베풀고 꾸어주기도 하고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를 어떻게 실천할까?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이루어지게끔 만들어갈까? 하나님의 공의로운 사회를 어떻게 형성해갈까? 여기에 관심이 있고 초점, 그 핵심이 있어가지고 초점이 있어서 그것을 이루어가는데 우리가 가진 것을 이렇게 쓰게 된다는 거죠. 제가 6절입니다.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함이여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그래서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않는다는 얘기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영생, 영생의 삶, 영생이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뭐 가다가 이게 불안해서 이게 끝까지 하나님께서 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생, 생명이 뭐 언제 가서 끊길지 몰라서 불안해하고 이런 어리석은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영원하시니까 영원히 흔들림이 없고 요동하지 않고 막 불안해하지 않고 그런다는 거죠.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해서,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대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렇게 산 사람들은 또 그 후대도 영원히 기억해서 아, 그 사람을 본받으려고 하고 그 사람을 따라가려고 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그 사람이 갔던 그 길을 그대로 실천하려고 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몇 대 세대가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해서 그것을 기념하고 또 뭐 이렇게 좋은 이렇게 본이 된다는 것입니다. 표본이라고도 하는 표본보다 본이라고 본이 된다는 표현이 더 낫죠. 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입니다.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래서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한다는 거예요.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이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서 흔들림이 없어서 굳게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흉한 소식이 들려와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지금 완전히 재앙과 같은 세상이다. 지난 정부 때 그런 말이 많이 유행됐는데, 이 재앙, 무슨 재앙, 문재앙 이렇게 많이 했는데, 재앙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심지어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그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또 재앙을 맞아가지고 다 쓰러져도 아무런 요동함이 없다는 거예요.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그 전염병이 퍼지고 하면 위생적으로 잘 관리하고 조심해야 돼요. 마스크 써야 할 때는 써야 되고, 이게 그 손 잘 씻어야 할 때는 손 잘 씻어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은 우리가 육신 가졌기 때문에 이게 육신이 병들 수 있어요. 전염병 걸릴 수 있어요. 그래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내가 육신이 병들었다고 해가지고 심지어는 육신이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내게 주신 그 영생은, 생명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이라도 하나님 뜻을 실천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사는 것이 또 그게 복이지만은, 내가 또 이 세상에서 할 일 다 하고 사명을 다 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간다 할지라도 그게 또 다른 행복을 또 다른 행복을 누릴 수 있고 또 다른 행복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은 심지어는 순교를 당하면서까지 기쁘고 즐겁게 기꺼이 믿음을 지키고 나가는 그러한 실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해서 흉한 소식에 두려워서 벌벌 떨고 불안해가지고 어떻게 될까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암이라든지 그 불치병이 걸려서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 할지라도 담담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으면 받아들이겠습니다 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내 할 일이 여긴가 보다. 이게 다 했나 보다. 이렇게 받아들여서 하나님께서 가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그날까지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의 기도하고 기뻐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기뻐하라고 권면하면서 그렇게 간다는 거죠.
<clears throat> 물론 뭐 이렇게 사명이 있으면은 또 연장시켜 주셔가지고 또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도 합니다만은 뭐 사명이 끝났으면은 또 뭐 아주 기꺼이 그것도 받아들여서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뭐 이거하고 연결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시골 교회 어떤 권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laughs> 임종 예배를 3번 드렸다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 얘기를 듣기만 하면 웃음이 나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막 배꼽을 잡고 웃으면서 그 얘기를 하는 것을 어머니가 하시는 걸 들었는데 참 그분도 참 복이 있다. 돌아가시면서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렇게 웃음을 주고 돌아가셨으니 참, 참 큰 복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뭐 임종 예배를 3번 드렸다고 하니까 그 얘기를 하면 재밌긴 한데 <laughs> 예, 기회가 있으면 하는 걸로 하고 어쨌든 간에 많은 웃음을 주고 가셨어요. 그 권사님이. 그것도 참 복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8절입니다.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에 받는 보응을 필경 보리로다. 그래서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 그래서 절대 흉한 소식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그 마음을 굳게 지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또 천국 갔다 할지라도 마지막 심판 때에 다 보게 되겠죠. 그래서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에 받는 보응을 필경 보리로다. 그래서 절대 그들은 두려움에 떨어서 뭐 죽을까 겁이 나서 뭐 불안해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뭐 이렇게 두려워서 그냥 어쩔 줄 모르고 공포에 쌓여가지고 불안한 삶, 이런 삶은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뢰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마음이 견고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래서 그 대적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외면하던 그러한 자들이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결국은 다 이렇게 멸망돼가는 그런 것까지 다 지켜보게 된다는 거죠. 9절입니다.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화로이 들리로다. 그래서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다 한 얘기는 그 재물에 목매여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재물을 풍성하게 나눠줬는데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셔가지고 부요하게 뭐 재물이 그 집에 풍성하게 있는데 그것을 다 나눠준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빈궁한 자에게 다 나눠줘. 왜냐하면 죽을 때 가져가는 게 아니니까. 다 나눠줘서 구제하고 또 힘을 얻게 만들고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은 이제 권세, 명예, 뭐 능력 이런 것을 얘기하는데 그 뿔이 영원하게 아주 영광스럽게 높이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 주신 그 재물에 거기에 목매지 않고 그거 내게 많고 풍성하고 내가 쓰고 남으면은 필요한 사람 나눠줄 줄 알고 구제할 줄 알고 구제하는 기쁨을 누릴 줄 알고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가 오히려 영화롭게 되고 그 명예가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하나의 이를 갈면서 소멸하리니 악인의 소욕은 멸망하리로다. 그래서 악한 자들은 그걸 보고 막 이를 바득바득 깔고 어떻게 저게 가능한가. 복음성가 중에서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이런 복음성가가 있는데 그것처럼 많이 오히려 나눠줬는데도 더 풍성하게, 더 풍성해져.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악한 자들은 한 푼이라도 더 끌어모아갖고 자기 혼자 쓰려고 바득바득 이를 갈면서 이게 다 모았는데 그거 다 사라져버려. 뭐 재판할 때 심판받을 때 돈 많으면 하나님께서 봐주시나요? 하늘나라에는 돈 아무런 필요 없어요. 황금 보석 아무런 필요 없어요. 이 땅에 있을 때 그냥 조금 편리하게 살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악한 자들은 바득바득 이를 갈면서 또 악착같이 그 돈을 모아서 자기 혼자만을 위해서 자기 이익만을 위해 가지고 그렇게 악착같이 살았는데 남는 것이 없으니까. 그런데 저 하나님 말씀 따라 살고 하나님 은혜를 풍성히 받고 사는 사람들은 그걸 받은 것을 다 나눠줄 줄 알고 또 다 이렇게 흩어서 구제하고 이러다 보니까 다 없어진 줄 알았는데 더 풍성해져. 하나님께서 또 높이 이렇게 존귀하게 만들어줘. 존경스럽게 만들어줘. 풍성하게 만들어줘. 또 영원히 하나님 곁에 서서 하나님 의를 따라가지고 영원한 영생을 누리고 살아. 그 악한 자들 심판받는 것도 다 지켜봐. 그걸 볼 때 얼마나 이 악한 자들은, 악인들은, 하나님 거역한 자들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많이 자기들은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끌어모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았으면은 자기 영광이 높아져야 되는데 자기 영광은 하나도 없어. 그냥 멸망받을 뿐이고 소멸해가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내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자기 때문에 굉장히 존귀한 자가 되죠. 굉장한 영광이 있어지는 거예요. 역설적인지도 모르겠지만은 반대로 내 영광을 위해서 살면은 내가 내 스스로 영광을 가지려고 하면은 그 영광이 있냐는 거예요. 그게 영광밖에 안 돼요.
티끌의 영광밖에 안 돼요. 티끌이 무슨 영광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리석음이 되는 거죠. 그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이렇게 풍성하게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면서 또 나눠주면서 구제하면서 이렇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그거를 영화롭게 만들고 존귀하게 만들어서 풍성하고 그 뿔을 높이 들어주셔서 아주 높이 들려서 이렇게 영화롭게 사는데, 그리고 그 후손들까지 뭐 강성해지고 이렇게 사는데, 악한 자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혼자만을 위해 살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이렇게 산 사람들은 뭐 자기도 굉장하게 이 세상 사는 동안은 굉장한 것 같았는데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심판받고 소멸돼가는 그런 존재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어떤 복을 누리는지 결국은 이 세상 역사가 말해주고 있어요. 물론 개인적으로도 이게 그 복락을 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은 또 믿음이 왜곡된 믿음을 가져가지고 믿음도 아닌데 믿음이라고 착각해가지고 그 믿음을 고집하다가 또 오히려 더 망해가는 그런 모습을 가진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믿음과 그 의를 실천하고 그 말씀 따라 살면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고 모든 일들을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형통의 삶을 살아가게끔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앞으로 풍성히 그 복락을 누리고 또 그 자녀들, 그 후손들도 풍성하게 복을 누리고 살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 지혜의 근본이 되는 거예요. 그게, 아, 이게 지혜로운 삶이구나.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역해갖고 자기의 뭐 세계를 만들고 자기의 사상을 막 심어가지고 그것을 막 강요해가지고 그러면은 유토피아가 생긴다고 거짓말로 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어리석음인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가 되는 것이고, 그 지혜의 말씀 따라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은혜를 누리고 살고 풍성함을 부요함을 누리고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복을 누릴 줄 아는, 물론 그 복을 누리기까지는 또 여러 가지 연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만은 그 복을 누리는 그러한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신